안녕하세요. 유니클로와 함께 여름에 간편하게 코디할 수 있는 5가지 룩을 준비했어요. 특히 이번에 브라탑 디자인이 다양하게 나와서 스타일링에 포인트를 줄 수 있었는데요. 더운 날씨에 맞는 간편하고 활동성 있는 착장으로 구성해봤으니까 올 여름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데일리 캐주얼 룩이에요. 어떤 날에도 어울릴 편하고 무난한 룩이고요. 밝은 컬러의 top으로 포인트를 줘서 심심하지 않게 연출했어요. 제가 착용한 top은 질이 좋은 코튼 재질이고 촉감도 부드러워요. 시원하면서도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고 다양한 컬러 선택지가 있어요. 가디건은 얇고 톡톡한 소재라 요즘 같은 날씨에 걸치기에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톤으로 매치해봤어요. 데님은 boyfriend fit인데 롤업을 좀 더 해서 연출해줬고 밑단 통이 살짝 좁아지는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룩은 피크닉 룩이에요. 시원해 보이고 활동적인 여름에 어울리는 룩인데요. 컬러 매치가 예뻐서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제가 착용한 top은 에어리즘 소재인데요. 크로스백 디테일이 특이한데 그래서 단독으로 입어줘도 좋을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seamless 제품이라 전체적인 라인이 깔끔하고요. 아우터로는 리넨 셔츠를 매치해줬어요. 이렇게 회색과 연보라색의 조합을 좋아해요. 셔츠는 정말 가볍고 컬러도 다양해요. 바지는 이번 토마스 마이어 콜라보 제품인데요. 앞 디테일에 포인트가 있고 소재가 탄탄해서 실루엣이 예쁘고요. 그리고 엄청 편해요. 세 번째 룩은 조깅 룩이에요. 운동할 때 입을 편하고 시원한 스포티한 룩이에요. 아우터와 레깅스를 무채색으로 입고 top 컬러로 포인트를 줬어요. top은 에어리즘 소재고 racerback 스타일인데 그래서 흘러내릴 염려가 없고 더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어요. 역시 seamless 제품이라서 라인이 깔끔하고 걸리적거리는 부분 없이 촉감도 좋아요. 아우터로 입은 후드는 메쉬 소재라 시원하고 신축성이 좋아요. 여름에 걸치기 좋은 얇고 가벼운 아우터예요. 전체적인 라인도 슬림해서 이너를 간편하게 입고 걸치기에 좋아요. 레깅스는 종아리에서 크롭된 기장이라 더 가볍고 시원한 분위기를 주고 짱짱하고 두께감 있는 소재라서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아요. 네 번째 룩은 오피스 룩이에요. 오피스 룩에도 브라탑을 매치해서 편안하게 그러면서도 전체적인 톤을 맞춰 차분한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제가 착용한 에어리즘 브라탑은 유니클로의 독자적인 기능성 소재로 유명하죠. 촉감이 정말 시원하고 쾌적하면서도 이 헤더 컬러는 면 소재처럼 보인다는 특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매치하기에 더 좋아요. 셔츠는 리넨 소재고 체크 패턴이라 더 캐주얼해 보이는데 제가 입은 앵클 팬츠가 포멀하기 때문에 잘 어울릴까 싶었지만 의외로 조합이 마음에 들었어요. 오히려 무난하고 비슷한 무채색 톤으로 통일한 중에 이런 패턴이 있는 아이템을 매치하는 게 룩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줘요.
앵클 팬츠는 밴딩 타입이라 편하면서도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소재도 여름에 입기 좋은 가볍고 시원한 질감이에요. 마지막 룩은 travel look이에요. 여행지에 가서 사진을 찍었을 때 잘 나올 것 같은 컬러감의 룩이에요. 가벼운 리넨 셔츠에 깔끔한 라인의 스커트를 함께 매치했어요. 제가 입은 top은 역시 백 디테일이 포인트인 크로스백 브라탑이에요. 골지 면 소재라서 daily look에도 부담 없이 매치할 수 있어요. 여기에도 리넨 셔츠를 매치해줬는데 컬러가 엄청 예쁘죠. 여기에 화이트 컬러의 롱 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소재가 얇아서 시원하면서도 짜임이 특이한 소재라 밋밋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5가지 착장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모든 룩에서 브라탑을 착용했는데 드러내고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너무 편하고 시원하고 답답하지 않아서 특히 더운 요즘에 더 자주 입게 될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룩이 있었다면 댓글에서도 얘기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